자, 설치를 완료해서 물까지 다 받았는데요. 일단 이쪽은 blower랑 그리고 각종 멀티탭 전원이 들어가고요. 한쪽은 양말 필터가 있고요. 그리고 다 여과제 칸입니다. 여과제 칸, 그리고 마지막은 히터하고 리턴 칸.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양말 필터부터 리턴 칸까지 쭉 나머지 전부 다 여과제고, 여과제 밑에는 전부 다 이렇게 여과제 판을 만들어서 판 위에 밑에다가 기포기를 깔고 그리고 여과제를 다 올려놨어요. 보시면 여기 기포 올라오게끔 이렇게 다 세팅이 되어 있고요. 기포기는 라인이 요 뒤쪽에 저희 전선정리 홀더예요. 전선정리 홀더로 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되었습니다. 요 헤츨링 케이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한 2개 정도로 제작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 하나, 지금 위에 보시면은 위쪽에도 이렇게 하나. 특징이라면은 육지가 있어요. 육지는 높이별로 이렇게 지금 옆에 보시면은 칸이 나눠져 있죠. 그래서 이렇게 더 아래쪽으로도 약간 물에 잠기게도 가능하고 물에 살짝 뜨게끔 이렇게 높이 조절이 가능하고요. 요런 판을 써가지고 개체별로 나눌 수도 있어요. 이제 이렇게 딱 해서 한 칸, 두 칸, 세 칸 이런 식으로 칸을 나눠서 격리해서 사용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해칠링을 위한 조명, 그 다음에 일반 이제 조명, 수조 조명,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육지용 조명이고요. 지금 여기 육지 같은 경우에도 저희 쪽에서 제작을 했어요. 그리고 여기 철망까지 제작을 했습니다. 조명 같은 경우에는 레일 조명을 이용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나중에 뭐 이런 소켓들만 구하면은 조명을 추가하시기는 쉽겠죠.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반대되는 위치에 육지를 제작했습니다. 아니 무슨 강가에서 돌멩이 건지듯이 이렇게. 아, 그게 촉진하는 거예요?
네.
이 친구가 임신한 친구. 1년에 몇 번이나 알을 낳아요?
보통 한 빠르면 12월부터 한 3번?
1년에 3, 4번 정도? 아. 저는 뭔가 좀 이렇게 소중하게 막 물맞댐 하면서 이렇게 옮기실 줄 알았어요. 막 이렇게 막 그냥 막 뭐 이렇게 막 조약돌 옮기듯이 막.
이렇게 이사가 끝난 거예요, 지금?
네.
너무 빠른데? <laughs> 이렇게 이사가 끝났습니다. 산란장 구경시켜주세요. 아, 요거 산란장이에요, 이게?
네네.
아, 그러면은 아까 그 알 날려는 애들이 이제 징조를 보면 이쪽으로 옮겨주는 거예요?
네네.
그러면은 땅을 파서 알을 낳고 묻고 받아놓은 알 있다고 하시지 않으셨어요?
네. 네. 네.
아, 그건 또 따로 있어요?
보여드릴까요? 네네.
부화기예요?
네.
우와. 아, 꺼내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잠깐 해야죠.
아, 요렇게 해놓는 거 자체가 좀 노하우 아니에요?
네, 근데 아니요.
이런 거 이렇게 공개하셔도 돼요?
다른 분들 다 하시는 거예요.
아, 다 이렇게 하세요?
<laughs> 네. 하나 더 있는데 저 안에.
그래요?
네.
다 보고 가야죠. 와, 세상에.
계속 이렇게.
우와. 우와. 와, 세상에. 아, 밑에 알이 붙어 있구나.
네.
밑에, 우와, 아, 이렇게. 와. 그럼 이제 다 요게 흡수가 돼서 빠지면은 아까처럼 물로 들어가는.
네. 네, 물로 들어가요. 배에 붙어 있는 난황을 흡수 중이에요.
아, 우와. 되게 생명의 신비함이 느껴지는데요? 어머, 귀여워라. 잘 커. 나중에 한번 다시 놀러 올게. 이게 어떻게 보면 아까 인큐베이터고 요게 이제 좀 약간 뭐랄까 신생아실?
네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그쵸?
네.
네, 어제 어항을 설치하고 부산에서 하룻밤 놀고 오늘 2차 점검차 한번 다시 왔습니다. 아, 어제 정말 이 계단 하나하나가 정말 지옥 같았어요. 이 계단 하나하나 오를 때마다 어항을 들고, 어항이 심지어 내자에 12T짜리라 정말 힘들었습니다. 수조는 1200에 600, 600짜리 두 동이고요. 자, 이렇게 양쪽으로 두 개가 되어 있고 축양장 형태로 되어 있어서요. 위쪽에는 이제 600짜리 수조 두 개, 그리고 왼쪽에는 1200짜리 수조 하나, 이렇게 세팅되어 있습니다. 위에는 이제 저면 여과나 스펀지 여과기, 그 다음에 단지 여과기를 사용하셔서 세팅하실 예정이고요. 여기 1200짜리 같은 경우에는 아래쪽에 하단 sump로 되어 있습니다. 여과재가 진짜 많이 들어갔죠. 양말 필터라든지 그런 것도 다 세팅이 되어 있고요. 이상 부산에서 1박 2일 동안 세팅한 테라핀 수조였고요. 저희는 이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4시간 50분 언제 올라가지?